안녕하세요. 두 바퀴 세상에 대한 열정과 호기심을 가진 여러분. 오늘은 이탈리아 엔지니어링의 진정한 걸작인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혁신, 역사, 그리고 인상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이 모토는 이탈리아의 군사 및 항공 전통을 기리기 위한 작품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 독특한 모델에 대한 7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모토는 많은 오토바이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매력에 빠지게 만들었죠. 아마 당신이 몰랐던 놀라운 디테일들을 알게 될 준비를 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이 멋진 모토가 왜 특별한지 함께 알아보러 가봅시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특별 한정판으로 단 1913대만 출시되었습니다. 이 숫자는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며 1913년 창설된 이탈리아 해군 항공대의 설립 연도를 기념합니다. 이 기관은 이탈리아의 방어와 기술 혁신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해온 역사적인 단체입니다. 이러한 선택은 이 오토바이와 군사 세계와의 연결을 강화하며 해군 항공과 모토 구찌 브랜드가 공유하는 탁월함과 정밀성의 유산을 기립니다. 이 한정판의 독창성은 각 오토바이가 수집가의 아이템으로 여겨지게 하며 독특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담고 있는 역사적, 감정적 가치로도 돋보이게 만듭니다. 게다가 각 오토바이에는 고유 번호가 새겨진 플라크가 함께 제공되어 그 진정성과 독특한 시장 가치를 더욱 강화합니다. 모터사이클 애호가와 수집가들에게 이 한정판 소유는 단순히 오토바이를 가지는 것을 넘어 이탈리아의 역사와 1921년 창립 이래 모토 구찌를 정의해온 혁신 정신의 경의를 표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의 디자인은 이탈리아 해군 항공에서 사용되는 가장 진보된 항공기 중 하나인 F-35B 라이트닝 2 전투기를 기리기 위해 신중하게 개발되었습니다. 이 오토바이는 군용 전투기의 스텔스 마감 특유의 matte gray 톤 도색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정교한 선과 해군 항공의 상징과 같은 그래픽 디테일이 이 미적 및 주제적 연결성을 강화하여 우아함과 견고함이 결합된 독특한 시각적 아이덴티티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요소는 오토바이의 독창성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라이더를 항공 전통과 현대성에 연결합니다. 이 디자인 요소의 통합은 외관을 넘어 항공 세계와 고성능 오토바이의 세계가 공유하는 엔지니어링 철학을 반영합니다. 군용 전투기처럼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형태와 기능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춥니다. 각 시각적 디테일은 정밀성, 속도, 첨단 기술을 상징하도록 설계되어 이 오토바이를 이탈리아 해군 항공의 역사에 대한 미적이고 기능적인 경의로 만듭니다.
모토 구찌 V100 만델로는 세계 최초로 적응형 공기역학 시스템을 탑재한 오토바이로 이 혁신적인 시스템은 업계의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이 시스템은 카울에 통합된 이동식 측면 deflector를 사용하여 오토바이의 속도와 주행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위치를 조정합니다. 고속 주행 시 deflector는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바람 압력을 줄이며 특히 장거리 여행에서 더 편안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오토바이 업계에서 전례가 없을 뿐만 아니라 효율성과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세밀하게 설계된 전투기 항공기의 공기역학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편안함 외에도 적응형 공기역학은 오토바이의 전반적인 효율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공기 저항을 줄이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함으로써 이 시스템은 연료 효율성을 개선하고 측면 바람과 같은 도전적인 조건에서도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이 혁신은 오토바이 공학에서 중요한 진전을 의미하며 V100 만델로를 기술적 이정표로 자리잡게 하여 모토 구찌가 실용적이고 선도적인 솔루션으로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특성 덕분에 이 오토바이는 고성능 애호가뿐만 아니라 여행 중 편안함과 실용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도 적합한 선택이 됩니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1042 cubic 센티미터의 전방향 V-twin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이 엔진은 출력, 효율성 및 압축성을 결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115마력과 10.7kgfm의 토크를 생성할 수 있으며 빠른 가속과 부드럽고 제어된 주행을 모두 훌륭하게 제공합니다. 큰 특징 중 하나는 엔진의 컴팩트한 크기인데 이는 모터사이클의 중심을 낮추어 기민함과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모토 구찌의 상징적인 전방향 V-twin 엔진 설계는 독특한 외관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엔진 냉각 성능도 향상시킵니다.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이 엔진이 스포츠 성능과 일상적인 편안함 사이의 균형을 중시하여 설계되었다는 것입니다. 현대적인 변속 시스템에 수동 유압 클러치와 부드러운 변속기가 결합되어 도시 구간과 긴 도로에서 모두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엔진은 모토 구찌에게 중요한 진화를 의미하며 전통적인 V형 엔진을 유지하면서도 액체 냉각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을 통합하여 더 효율적이고 현대적인 배출 기준에 부합하게 됩니다. 이는 전통, 혁신 및 다재다능함을 균형 있게 갖춘 완벽한 모터사이클의 심장입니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브랜드의 풍부한 역사와 항공 세계와의 깊은 연결을 기리는 상징입니다. 이 관계는 모토 구찌의 창립자인 카를로 구찌, 조반니 라벨리, 그리고 조르지오 파로디가 제1차 세계대전 중 이탈리아 공군에서 복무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항공의 개척 정신을 정밀 엔지니어링과 결합한 오토바이 제조 회사를 창립하겠다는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비록 조반니 라벨리가 프로젝트가 실현되기 전에 사망했지만 그의 기억은 모토 구찌의 로고에 살아있으며 로고에는 날개를 펼친 독수리가 자유와 혁신의 상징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역사적 연결은 아비아치오네 나발레 에디션에서 강조되며 창립자들의 유산과 모토 구찌 아이덴티티에 대한 항공의 영향을 기립니다. 군용 전투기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과 이 오토바이의 독특한 디테일은 하늘과 도로의 연결을 직접적으로 경외하며 나타냅니다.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1921년에 설립된 이후 모토 구찌를 정의해온 혁신적인 정신과 정밀한 엔지니어링에 대한 열정을 상징하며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이탈리아의 산업과 문화 역사에서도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이 특별 에디션은 전통과 현대의 융합을 축하하는 것이며 전 세계의 라이더들과 열성적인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유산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프리미엄 모터사이클 세그먼트의 최전선에 자리잡게 해주는 기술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오흘린스 스마트 EC 2.0 반능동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지면과 주행 스타일에 맞춰 자동으로 강도를 조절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뛰어난 편안함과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급 traction control과 개인화 가능한 주행 모드는 라이더에게 완벽한 제어력을 제공하며 기후나 도로 유형에 따라 파워 전달과 가속 반응을 조정할 수 있게 합니다. 모든 것은 5인치 컬러 TFT 화면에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관리되며 현대적이고 접근 가능한 방식으로 필수적인 정보와 설정을 중앙 집중화합니다. 또한 V100 만델로는 주행을 더욱 실용적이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기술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그 중 하나는 cornering ABS 브레이킹 시스템으로 커브에서 더 높은 안정성을 제공하며 스마트폰과의 연결 기능을 통해 라이더가 내비게이션과 알림을 바로 모터사이클 대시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안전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여 매 여행이 더 연결되고 개인화된 경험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최첨단 기술과 브랜드 전통을 결합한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혁신과 모토 구찌의 클래식한 본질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델로 세련되고 편안하며 매우 기능적인 모터사이클을 찾는 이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모토 구찌 V100 Mandello Aviazione Navale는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독점성과 역사적 가치를 결합한 컬렉션 아이템입니다.
생산된 1913대 각각은 핸들바에 위치한 고유한 번호가 새겨진 플레이트를 가지고 있어 각 오토바이가 독특하며 복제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또한 구매자는 이 한정판의 특별한 성격을 입증하고 이탈리아 해군 항공 역사와의 연결을 강화하는 인증서를 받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은 수집가와 열성적인 팬들에게 강한 매력을 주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반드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매우 원하는 아이템으로 변모시킵니다. 또 다른 독점성을 강조하는 점은 마감 처리와 개인화에 대한 세심한 배려입니다. 이 오토바이는 해군 항공의 F-35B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은 엠블럼과 그래픽을 특징으로 하여 시각적으로 인상적이며 상징으로 가득 찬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오토바이를 미적으로 독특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 에디션 뒤에 숨겨진 역사적 및 문화적 가치를 인식하는 파일럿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형성합니다. 독점성, 미학, 유산의 결합은 Aviazione Navale를 모토 구찌 전통에 대한 진정한 헌정이자 특별 에디션 오토바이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만듭니다.